만들기 굉장히 쉽게 생겼어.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클로버핏 좀 이따가 하고 일단 이거 먼저 하자. 이거 먼저. 이게 무엇이냐면 말이지. 케이크일까요? 맞추기. 50개나 돼 근데? 가보자. 이거는 내가 볼 때 먹자라는 냄새로 봤을 때 막이야. 이것은 케이크야. 잠깐만. 뭐야, 이응으로 적어야 돼? <laughs> 이것도 케이크처럼 케이크 같은데 질감이 뭔가? 내 당근 레이더로 봤을 때 저것은 이제 그 슈가 어쩌고 저쩌고 그 이제 찰흙처럼 만드는 그거 질감인데? 확실하지? 아우! 이것은 아닌 것이야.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아, 어쩐지 별로 안 먹고 싶더라. 이것은 말이죠. 먹고 싶어. 이거는 케이크인 것 같아. 그럼 그렇지. 나의 애완배가 우스워 보여. 이건 별로 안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laughs> 이것은 말이야.
어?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일단 사람 발을 밟은 것 같은 이 질감 별로야. 아, 근데 케이크네? 이건 아니지 않아? 아닐 것 같은데? 뭐? 이게 케이크야! 아, 안 먹고 싶어! 이건 케이크여선 안 돼! 어떻게 이게 케이크일 수가! 이건 케이크야! 케이크 아니네! 자신감 떨어졌어. 이건 케이크 아니야! 이건 버섯이지. 이건 케이크야! 왜냐면 만들기 굉장히 쉽게 생겼어. 이건 케이크야! 왜냐면 공을 일부러 이렇게 예쁘게 둔 것이야? 이건 케이크 아니야! 왜냐면 만들기 너무 어렵게 생겼어. 이건 케이크야! 아마도. 이건 케이크 아니야! 찔리면 졸라 아프게 생겼어. 이건 뒤에 있는 분이 셰프인데? 이건 케이크야! 와우! 저런 케이크 사다가 다 같이 케이크 파티 하고 싶다. 다 같이 진짜 원시만 이렇게 퍼먹거나 아니면 그 접시를 숟가락 삼아서 이렇게 퍼먹은 거지. 이거는 케이크 아니야. 근데 이걸 누가 입어? underboob이야 이거? Underboob 지려. 이 케이크야! 어떻게 매달려 있는 것인데! 아, 이건 진짜, 이건 절대 케이크 아니야. 이거 진짜로. 어떻게 케이크야! 아, 이건 케이크야. 아, 이건 티 너무 난다. 이건 케이크 아니야. 어떡해! 아니, 이 중에 하나만 케이크면 어떡한데? 다른 것들은 케이크 아닌 거잖아. 아, 이건 케이크 아니야. 케이크 아니야. 이건 케이크야. 아니네! 아니, 뽕실뽕실하게 생겨서 맛있게 생겼는데 먹으면 거죽이라는 거야. 이렇게 맛있게 생겨놓고. 이거 케이크야. 진짜 코코넛은 조금 더 촘촘하지 않나? 아, 근데 맛있겠다. 이거 다 초콜릿이야? 이건 케이크야. 아! 아니었어. 그럼 진짜 총이야?
밥 먹고 와서 뱃살 레이더 고장난 듯.
배불러서 그런 것인가? 아, 이거는 케이크야. 맛있겠다! 이 운전하다가 이거 이렇게 뜯어먹으면 되는 거잖아. 운전하다가 이게 지나가는 옆차가 너무 화가 날 때 귀여워 그냥 머리채 쥐어 뜯어가지고 먹으면 되잖아. 뭐 그건 뭐 알아서 하겠지 뭐. 뭘. 근데 이 아주머니 아까 그분 아니셔? 그럼 맞을 것 같아. 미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진짜로 타셨었는데 이거. 타이어만? 그냥 세워두기만 한 거겠지? 바닥 조금 먹는 거 아니겠지? 이건 아니야. 맞네! 맛있겠다. 나 저렇게 동그란 케이크 한번 들고 이렇게 와구하고 먹어보고 싶어. 하고 먹어보고 싶어. 이건 맞아. 나 이제 인지 부조화가 와. 이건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맛있겠다. 맞아. 와우. 아니 나는 수전일 줄 알았는데 세면대였네. 이거는 아니야. 치약이 저렇게 빵빵할 수가 없어. 이거 케이크야. 진짜네. 그냥 빵빵한 치약이었네. 이 바닥이 지금 케이크라는 거지 너. 날 속일 순 없을 거야. 이거 일부러 진짜 제품들 위에다 두고선 나를 속이려는 거 봐라. 이거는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건 아니어야 해. 아무래도 이거는 케이크여서는 안 되는 것이지. 이것은 케이크가 아닌 것이야. 아이. 그래도 나 게임 스트리머인데 이거. 어? 그간 봐온 키보드 쇼츠가 몇 갠데 이럴 때 비틀어서 이게 케이크가 아닌 게 아닌 것인가? 아니면 진짜 케이크인가? 이것은 케이크인가 케이크 아닌 것인가? 냄새 맡게 해줘. 아닌가? 이런 씨.
점점 만물에 혼동이 와서 그런데 혹시 5시에 계신 분도 케이크인가요?
아무래도 케이크가 케이크인 것이고 케이크는 곧 그냥 만물인 것이고 만물이 그냥 케이크인 것이면 나도 케이크인 것이 아닐까? 너희도 케이크인 것이고 결국에 모두가 케이크가 되는 것이지. 이건 케이크이지 않을까? 아니네. 씨발 대체 어떻게 반에서 한 두 개 정도 더 맞췄어. 근데 저 중에서 제일 먹어보고 싶은 케이크? 역시 축구공 케이크 먹어보고 싶다. 저렇게 동그란 거 이렇게 왁왁왁 먹어보고 싶다. 유니폼 입고. 그리고 이것도 추천해 주셨는데 과자 매니아. 나 과자 요즘 잘 안 먹었는데 너 과자 좀 아냐 니네? 이것도 한번 해볼까? 아이 마가레 또. 아이 이걸 어떻게 모르지? 너 이 녀석 구면인데 카라멜 땅콩. 난 땅콩에 약한가 봐. 이것도 나름 뭐 요즘 애들은 안 너무 틀 과자 아니야? 이것은 아이비. 에이스처럼 생겼지만 아이비야. 왜냐면 에이스는 여기가 이제 단면이 그 이제 점선처럼 생기지 않았잖아. 아, 나 이거 아는데. 나 이거 먹어봤어. 하비스트? 예. 난 이걸 먹기보다 이제 고소미 광고에 이제 혹해가지고 고소미 많이 먹었었어.
문방구에서 너 많이 먹었는데. 꾀돌이. <laughs> 스윙칩. 아니네! 예감도 맛있지. 눈을 감자. 자갑이야 어떡해 이건 또! 짱구! <laughs> 이거 손가락에 이렇게 다 끼워본 사람. 이거 먹을 때 이렇게 먹어놓고서 또 이거 빈 손가락이 좀 아쉬워가지고 또 끼워. 이거 뭐라고 적어야 돼? 이거 짱구야? 못 말리는 신짱이네. <laughs> 아니 이름까지 이렇게 자세히는. 아니 근데 어렸을 때 꼬깔콘 손에 이렇게 꽂기, 그리고 양파링고 귀걸이 만들어서 <laughs> 귀걸이하기, 코뚜레 만들기 이런 거 싹 다 해봐. 먹을 걸로 장난치기 다 해봤죠. 그래도. 촉촉한 초코칩인가? 이거 알아? 미국이 원래 초코칩 쿠키를 이렇게 우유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는 거에 원조급이라고 할 수 있잖아. 거기에서 제일 유명하고 제일 국민 브랜드가 우리나라에도 이제 수출을 하려고 시도했지만 아이고 이런, 우리나라에는 이미 촉촉한 초코칩이 굳건히 견디고 있었던 것이야. 그 녀석이 없었더라면 수출할 수 있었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이미 촉촉한 초코칩의 꾸덕함에 이미 빠져있는 상태였던 것이지. 빈츠다! 내 최애! 내 최애 과자. 이만한 진짜 개맛있는 과자가 없음 진짜. 손에 조금 묻는 게 좀 흠이긴 하지만 아니 지금 봐도 이 디자인들 얼마나 고급지냐고. 4개 틀렸네. 맞다. 별 따먹자. 별 따먹자도 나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름이 왜 야해. 그런 생각을 하는 이 녀석이. <laughs> 뭘 야해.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